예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늘 그냥 심심해서 저의 마크 하우스를 만들어 봤습니다. 좀 이상한 거지만 제가 회로를 한 개 넣었어요.
무지 심심하네.
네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엔 제 하우스인데요. 이제 저도 하지 말 겁니다. 일단 번호 다 말고 해보겠습니다.
야,
오, 여기 발판.
여보세요?
제 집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성준아, 심심해 죽겠다.
이렇게 사다리를 벽고지.
퇴근하고 뭐하냐?
약속이 없는 날은 운동해요.
이제 이거는 오토블록.
삼촌, 같이 운동하실래요?
이거 필요한 이게
너 여자 없어?
네.
네.
너 혹시 미국에 여자 버리고 온 거 아니야?
왜 버리고 와요? 데리고 오지.
미국 아가씨는 못 데리고 올 수도 있지. 할머니 때문에.
우리 할머니 이해하실걸?
그래도 할머니는 할머니야.
뿅! <laughs>
삼촌은 왜 결혼 안 해요?
쓸데없는 일 그만하고. 야, 여자친구 좀 불러라. 어디 가서 술 한잔 하자. 남 되게 재미없다 이가.
여자친구가 없다니까요.
이제 이거는
이모한테 얘기 들었어? 중매 들어온 여자 있다면서.
아, 중매 들어온 여자가 친구예요?
성준아, 재밌는 일 좀 만들면서 살자.
하고,
어? 긴 인생도 아닌데 말이야.
안 말려요. 그렇게 사세요.
니 덕 좀 보자. 내가 지금 능력이 안 되지 않냐?
저도 능력 안 되는데요. 화장실 가요.
화장실 갔다 와라.
칼빵.
여자 이름이 왜 없어? 오, 찾았다.
예. 부죽부죽. 부죽. 부죽부죽.
저한테 먼저 전화한 건 처음이죠. 나 이런 날 기대했거든요.
부죽부죽.
기대하셨네요.
안녕하세요. 저 성준이 삼촌입니다. 하정현 씨?
네? 삼촌이요?
네. 실례가 됐다면 용서하세요.
이제 여기서 올라옵시다.
아, 아니에요.
제가 제일 잘 만드는
김성준 씨 핸드폰으로 전화하신 거 보니까 같이 계신가 보죠?
이제 저의 수영장입니다.
딩동댕. 지금 성준이랑 술 한잔하고 있는데 오시겠어요? 보고 싶은데.
여긴 벤치.
이거 성준이는 모릅니다. 화장실 간 사이에 제가 전화를 한 거니까.
저.
오실 거죠?
다녀왔습니다.
아유, 우리 개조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혼자 오세요?
저만의 벤치입니다.
저희는요?
약속.
아, 역시 내 생각에도 잘 만들었는데 뭔가 이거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
아이고 잘 되었다. 아이고 잘 되었어. 뭐가 잘 돼요? 내가 오랜만에 전복찜 딱 네 마리를 했는데 아이고 잘 되었어.
아, 이거 귀찮은데 해야 되나?
두 양조가 싹 먹으면 되겠구만. 쓰잘데기 없는 것들 먹을 필요 없이. 날마다 수고하신 우리 사장님 세 마리 잡숫고 우리 마나님 한 개 먹고 그러면 뜨겁구만.
하나, 둘, 셋, 투이고 알랄라. 자, 다음에 컴퓨터가 완성되면 상방을 해서 알랄라 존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왜 저희 세 마리보단 한 마리예요? 사모님 오늘 헌일 못 쉬는디 몸단장 몇 개 더 있어?
저도 이제 알랄라는 잘해요.
우리 사장님은 하루 종일 식솔들 먹이 살리려고 뼈골 빠지게 일하다 오신 양반인데 어떻게 똑같이 먹을 수 있겠어?
목소리 먹고 있는 것뿐이지.
저 세 마리 다 못 먹습니다. 저 사람 한 마리 주세요.
그렇지 아줌마? 아이고 이 집은 마누라밖에 모르는 거 몰라.
이만 저희 집 밖에서 클로딩을 맞춘 게 아니라 벤치에서 클로딩을 맞췄습니다.
얼른 씻고 식당으로 오십시오.
오케이. 네. 네, 이번에는 그냥 한번 심심풀이로 만든 제 집에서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.
부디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오늘 일은 잊어주길 바라요.
그럴게요.